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만년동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제가 살펴보니까 9월 2일에 이제 유튜브를 잠시 접는다 라는 영상을 마무리로 이제 12월 12일 거의 3개월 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거의 한 1년? 1년이 다 돼갑니다. 제가 이 계정을 처음 만든 게 3월 22일, 그리고 지금 현재 2021년 12월 12일까지 약 1년 9개월 정도를 이 계정으로 지냈네요. 이 계정을 보시면 캐릭터 정말 많이 키웠습니다. 네. 아라부터 시작해, 아라는 당연히 다 있고, 셀레스티, 셀레나, 레나, 당연히 역해 위주로 많이 <laughs> 키우긴 했죠. 그리고 제 아라, 가벼운 만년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계정이 사실 제 계정이 아니에요. 저는 계정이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유일한 계정은 리그 오브 레전드 계정이랑 블리자드 계정, 그거밖에 없어요. 나머지 계정은 다 제게 아닙니다. 다 형들 거나 아니면은 부모님 거를 빌려서 하고 있는 건데, 빌린 거는 언젠가 갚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 계정을 버리고 저는 넥슨에서 새롭게 계정을 만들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름은 안 바꿀 거고요. 여기에 보면 백만년 동안이라는 이름이 이미 있지 않습니까? 이 이름은 제가 탈퇴를 시키고 나서 다시 가져올 예정입니다. 이 이름은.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계정을 새로 만드는 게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 현재 이벤트 파워풀 펀치 마스터, 여기서 이제 전투력에 관련해서 다양한 이벤트들을 진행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을 계기로 저는 좀 더 뉴비, 초보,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자료 수집이라던가 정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갖다가 솔직히 무자본으로 다시 키운다라는 자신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는 엘소드에 제가 돈을 쓰면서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무자본 육성기라고는 말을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최대한 무자본에 가깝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이제 항상 유튜브 생방송을 하면서 말했던 게 있지 않습니까? 아라는 버리지 않습니다. 나는 아라 계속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조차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좋은 캐릭터들이 워낙 현재 많이 나왔고 아라 3라인으로는 베르드 레이드를 가기가 힘든 상황인 건 맞지 않습니까? 왜냐면 비천도 가기 힘들고 버망은 스펙 자체가 좋아야 하고 데라는 아예 가는 게 거의 힘들고, 그래서 저는 엘소드 유튜버이기 때문에 베르드 레이드까지는 적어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베르드 레이드를 가려면 다른 캐릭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많은 걸 보여드리려면 아라를 버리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확정된 건 아니에요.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달라진 제 계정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계정은 그냥 버리면 아쉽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이 계정이 어떻게 되었는지 영상을 올리고 새로운 계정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인 계정 소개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 계정은 끝입니다. 어이구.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백만년 동안 이었습니다.